재성 이거 봐봐.
뭐야?
이때 휴일이야.
맞아요. 저 그래서 희연님이랑 놀러 가려고요.
지랄하지 마.
아, 왜요 왜요?
아까 얘기한 게 이때야?
어, 이때.
아니 이런 씨. 개양아치.
아니야 왜?
아니 아니 야 이십삼, 이십사 일 쓴대 휴가를.
아니야 이게 안 되면 아니 그게 아니라 이십삼, 이십사가 아니라.
뭐야?
갈 거야.
토마스 다 채워. 네.
아, 입술 문신해서 부끄러워.
야, 우리 뺑덕 엄마가 여기 왜 온 거야? 태연아 너 소리 잘 나왔다.
<laughs> 아니 오늘 비수기 때 불렀잖아요.
너 언제 성수기였는데?
거의 뭐 매장 마감하기 직전인데 폐업하기 직전인데 무슨 뭐 언제
폐업 직전인데.
아무튼 저희 이렇게 갈게요. 이렇게.
아, 지랄하지 말라고.
아니 그거 촬영이라고.
아니 제이도 데이트를 못해서 지금 울고 있어.
그건 재현님이 신경 안 써서 안 간 거야.
제- 제가- 맞아요?
제이야!
재현이
우리 스키장 가기로 했잖아.
맞지? 이거 스키장이야.
아니 근데 진짜 스키장 가기로 했어요? 우리는 그거 가기로 했어요.
우리 온천.
온천 설악 워터피아.
네. 참나원 커플 파티구만 아주. 아니 아무튼 갔다 올게요. 그리고
아니 근데 나 이때는 저기 우리 그 저기 애기 만들어야 돼가지고 이때는 쉬어야 돼 이게.
삼십일 일?
애기 만드는 날이라고요?
제이야 너 그 애기 만들 때 어- 언제야?
이때 이때 이때.
아니, 아니 그냥 병원에서 날짜 준대 삼 일 언제야?
왜요 형님?
아니 그때 나 정재열이랑 안에 집에 가서 놀아야 돼. 아, 내가 거실에 얌전히 놀고 있을게. 얌전히 쟤네랑 얌전히 놀고 있을게 내가. 왜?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쟤네랑 방해하지 못하게 내가 챙겨야 될 거 아니야. 내가 베이비시터로서.
야 이번에 여행 갔을 때 어디가 제일 좋았니?
나 설악 워터피아 너무 좋아. 스파 있는 거.
진짜 설악 워터피아 역대급. 인정?
진짜 레전더리.
나 지인한테 엄청 추천하고 있어.
그니까.
워터피아?
또 가고 저 엄마 아빠 가라고 했어요.
내가 부장님한테 추천해서 부장님도 가신대.
아 진짜? 아 난 범니랑 가기로 했어. 설악 워터피아.
아, 진짜?
어.
언제요?
이거 뜨면 예약해서 무조건 갈 거야. 무조건 갈 거야.
아 그러니까 너네가 어쨌든 이렇게 가서 재밌게 놀고 왔잖아.
응.
가서 이제 설악 워터피아도 그렇고 용편 리조트도 그렇고 했잖아. 그래서 회사에서 회사 돈으로 한 명 보내드리겠습니다.
진짜? 어 진짜?
진짜로?
어떻게 내기하는 거야?
어?
다 보내주면 안 돼?
그러니까 왜? 한, 한 팀? 한 팀?
한 명, 한 명.
이건가?
아 이거였던 것 같은데?
마, 맞아요.
우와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하나씩 이름을 정해요.
진짜 랜덤이야. 어.
얘가 공이 하늘에서 떨어지거든요.
네.
맞아요.
어, 완전 운이야.
시작해보세요. 이러면 공이 떨어져.
오. 뭐 연습 게임이에요?
어, 연습 게임. 그러니까 아니 나중에 떨어지는 게 유리한 거야.
쟤도 왜 이렇게
아니야 여, 여기가 중요해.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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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
이거 화면, 화면 녹화도 해야 되잖아.
어 이렇게.
재밌다.
아, 잠
야 근데 뭐 할 거야?
제일 비싼 패키지. 아 잠깐만 어디 갈 거예요?
아 근데 패키지가 뭐뭐 있는데? 나는
설악 가고 싶은데?
내가 정리를 해놓긴 했어.
가자!
Hold up, I am on my way. I'm in motion.
우와, 뭐야?
Let's go to the ocean. Let's go outside. We can hang out on the beach without freezing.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빨리 해야 돼. 우리 회의해야 돼.
자, 간다.
가보자, 가보자.
제발!
어? 뭐야?
하나, 둘, 셋.
한 번에 끝이야. 더 없어. 기회 없어.
아, 제발.
천천히 좋아.
아또 제 부분에.
헐, 재열이다.
아, 뭐야?
뭐야, 뭐야, 우리 안 떨어졌어?
아, 뭐야?
헐, 재열이다.
와.
아, 이거 주작한
애기 만들어요.
근데?
그런 게 어딨어.
오케이, 내가 딱 그때로 해줄게.
애기 만드는 시기?
가입기 대로. 삼 일 연속으로. 스키 타고 한번 좆대봐라. 한번 얼어갖고 고추 요만해졌어. 한번 좆대봐라.
아, 뭐 아파.
자, 여튼 세, 세 군데 용평, 한화, 비발디. 스키장 두 개, 온천 하나. 갈수록 허리 좋아지죠?
아, 진짜.
뭐야?
자랑하고 싶었죠?
뭐야?
꼭 사시죠?
상세한 가격이랑 추가금은 홈페이지에 너무 세세하게 나와 있어가지고 제가 여기서 다 사, 영상에서 다 설명은 못 드리고, 비발디 파크는 심지어 오늘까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까먹지 마시고 꼭 오늘 가격이 저렴할 때 예약하셔서 겨울에도 스키장 한번, 온천 한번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제이랑 재밌게 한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